오늘은 지금 막 나오는 이 쑥을 가지고 쑥버무리 다 아시죠? 뭐 쑥버무리 하면 뭐 어릴 때 많이 먹었잖아요. 봄에 엄마들이 이거 많이 해주셨는데 진짜 이 쑥도 조금 지나가면 뻑셔져요. 근데 지금이 막 나올 때라 이때 먹어야 돼요. 이렇게 쑥이 너무 막 질기고 너무 잎사귀가 큰 건 안 돼요. 그 다음에 두꺼운 줄기 다 떼주고 어린 거 이런 것들로만 딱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깨끗이 손질해서 여기에다가 십 분 이상 꼭 담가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요 뒤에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솜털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먼지가 붙으면 봄나물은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물에 십 분 이상 이게 불려놔가지고 깨끗이 한 세네 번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쌀가루를 사백 그램, 그 다음에 쑥은 백 그램, 이 비율로 잡으시는 분 되는 거예요. 쑥이 이백 그램이다 그러면 쌀가루가 팔백 그램이 되겠죠. 그럼 여기다 이제 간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소금을 그냥 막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돼요. 왜? 쌀가루는 기본적으로 방앗간에서 소금이 들어가요. 근데 그거 계산 안 하고 소금을 넣었다 그러면 짠 거예요. 그래서 쌀가루를 빨 때 소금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잘 이제 골고루 이제 이렇게 섞어주겠죠. 쌀가루 한 컵이면 물 한 두 큰술 정도면 돼요. 이게 뭉쳐지지 않도록, 덩어리가 지지도 않도록 여기서 잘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셔야 됩니다. 살짝 잡았을 때 이 정도 뭉쳤을, 뭉쳐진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너무 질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여기 손질된 쑥에도 약간 물기가 있기 때문에 물기를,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떡이 마찬가지예요. 모든 떡은 찔 때 이 면보를 깔죠. 그럼 여기다 물을 묻혀야 돼요. 안 묻히면 나중에 떡이 다 달라붙어요. 그 다음에 김이 안 났을 때 여기다가 재료가 들어가면 떡이 설어요. 이건 어떤 떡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김이 올라오죠. 이럴 때 통째로 찌는 거기 때문에 살살살 다 누르지 말고 털어가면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수증기가 맺히면 그냥 떡으로다가 수증기가 그냥 떨어져요. 그래서 떡을 찔 때는 여기다 면보를 이렇게 덮어서, 면보를 살짝 덮어서 쪄야 수증기가 떡으로 안 떨어져요. 예전에는 뭐 여기다 시루번 붙이고 그랬는데 쑥버무리 찌면서 시루번까지 귀찮게 뭐로 붙여요. 그냥 이렇게 쪄도 잘 쪄집니다. 십오 분만 찌세요. 나 이제 불 딱 끌게요. 딱 보면은 지금 막 여기에 막 쌀가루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쑥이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쑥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너무 연할 것 같아.
별미예요. 와, 너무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제가 아까 할 때 젖어 있는 면보에 쪄야 된다 그랬죠? 그러니까 여기 안 붙는 거예요. 이렇게 마른 면보에다가 찌면 여기에 다 붙어요. 자, 이렇게 뜨거울 때 살살 풀어서, 오, 기가 막히죠. 기가 막히죠. 쌀가루 버무려서 찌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건 십오 분만 투자하십시오. 맛있게 드십시오.